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복되신 동정 마리아 신심미사로 봉헌됩니다. 일어서십시오. 입당성가 240번입니다.
마리아의 구원 염려 믿음으로 이루니 동정녀요 어머님을 복되다 일컬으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 미사 지향은 주순덕 엘리사벳, 임정순 베로니카, 이한영 바오로, 임이쁜 도나다, 김종석, 임봉춘, 임한신 요한, 오현덕, 아무도 기억하지 않은 연옥영혼들, 우상웅 필립보, 이경화 프란치스카를 위한 연미사와 우대근 요셉 신부, 김기원 시몬 신부, 유왕근 마티아, 임영희 크레센시아, 임하영 베로니카, 임선영 엘리사벳, 임문영 베드로, 김수경 미카엘라, 오기성 마테오, 오혜인, 옥승우 마리아 임마누엘, 옥승재 마리아 그라시오, 이덕영 아타나시오, 조규자 마리안나, 조현선 요한나, 변광수 파스칼 가정, 헌아회 회원과 그 가정, 글로리아 성가대 단원들과 그 가정을 위한 생미사로 봉헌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잠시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온 세상을 기쁘게 하셨으니 성자의 어머니 동정 마리아의 도우심으로 영생의 즐거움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신 뒤에 사도들은 올리브산이라고 하는 그곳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그 산은 안식일에도 걸어갈 수 있을 만큼 예루살렘에 가까이 있었다. 성 안에 들어간 그들은 자기들이 묵고 있던 위층 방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아, 필립보와 토마스, 바르톨로메오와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열혈당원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 그들은 모두 여러 여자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분의 형제들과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에 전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고 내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내 마음 기뻐 뛰노네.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그분은 비천한 당신 종을 굽어보셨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복되다 하리라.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그분 자비는 세세대대로 그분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미치리라. 그분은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네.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비천한 이를 들어 올리셨네. 굶주린 이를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부유한 자를 빈손으로 돌려보내셨네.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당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돌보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그분의 자비 영원하리라.
전능하신 분이 나에게 큰일을 하셨으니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일어서십시오. 알렐루야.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나이다.
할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무슨 운동을 하거나 취미 활동을 할 때 많은 경우에 포기를 하죠. 근데 그 포기할 때 언제 포기하냐? 대체적으로 초기에 포기를 합니다. 이미 한참 지난 다음에는 끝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가기가 쉬운데, 초기에는 조금만 어려움이 닥쳐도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빨리 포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의 일은 이렇다면 그러면 주님의 일은 어떤가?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성모님의 모습은 하느님의 일에 대해서는 포기라는 것을 모르셨던 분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주님께서는 불가능한 것이 없다라고 믿으시고 그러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던 분이 성모님이시죠. 이 포기하지 않는 이러한 믿음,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모님은 오늘 복음 마지막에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의 일이라면 어떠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러한 불가능한 것 같은 그러한 상황도 받아들이는 이 받아들임의 영성, 성모님이 아마 은총이 가득한 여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바로 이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의 일에 대해서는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영성, 그리고 어떠한 것이도 주님의 뜻이라면 받아들이겠다는 그런 받아들임의 영성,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들이 성모님을 통해서 배워야 될 그러한 믿음이 아니겠는가. 과연 우리들은 주님의 일에 대해서 어떻게 믿고 받아들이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보도록 합시다. 아멘.
봉헌성가 212번입니다.
오늘의 주 참에 받으소서. 주님의 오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거두인 주님께 바치는 생명을 주소서. 인물과 소리 하나 되신 성충하신 그리스도의 신수이신 오늘의 주 참에 받으소서. 주님의 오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거둔 예수를 주님께 바치오니 본인의 받아 주옵소서. 주 하나님 진실로 뉘치는 저희를 부어보시어 오늘 저희가 바치는 이 제사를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기리는 저희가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께 드리는 이 작은 예물을 받으시고 저희를 그리스도의 희생제사에 결합시키시어 현세의 위로와 영원한 구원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하고 복되신 평생 동정 마리아 축일에 아버지를 찬송하고 찬양하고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성모님께서는 성령으로 외아들을 잉태하시고 동정의 영광을 간직한 채 영원한 빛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낳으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천사들이 주님의 위엄을 찬미하고 주품 천사들이 흠숭하며 권품 천사들이 두려워하고 하늘 위 하늘의 능품 천사들과 복된 세라핌이 다 함께 예배하며 환호하오니 저희도 그들과 소리를 모아 삼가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십자가와 부활로
저희를 구원하신 주님, 길이 영광 받으소서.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협력 주교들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주순덕 엘리사벳, 임정순 베로니카, 이한영 바오로, 이미뿐 도나다, 김종석, 임봉춘, 임한신 요한, 오현덕, 아무도 기억하지 않은 연옥 영혼들과 우상웅 필립보, 이경화 프란치스카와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비옵게 하소서. 저희와 우대근 요셉 신부, 김기원 시몬 신부, 유왕근 마티아, 임영희 크레센시아, 임하영 베로니카, 임선영 엘리사벳, 임문영 베드로, 김수경 미카엘라, 오기성 마테오, 오혜인, 옥승우 마리아 임마누엘, 옥승재 마리아 그라치오, 이덕영 아타나시오, 조규자 마리안나, 조연선 요한나, 변광수 파스칼 가정, 헌화회 회원과 그 가정, 글로리아 성가대 단원들과 그 가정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심이 제게 심판과 책벌이 않게 하시고 제 영과 육신을 자비를 낳게 하시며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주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앉으십시오. 성체성가 166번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이 파스카 성사로 힘을 얻고 비오니 저희가 성자를 낳으신 어머니를 공경하고 기리며 죽어 없어질 이 몸으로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을 드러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245번입니다.
맑은 하늘
예수 성심, 예수 성심, 예수 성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